혹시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나요?
빠져나가자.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이... 좀 아쉬운데. 공업 사서 이 새끼만 안 가져오면 되는데 그냥 담턴에 빨리 업을 달려서 유도를 좀 하자. 그러면
응원하고 있을게요. 아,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새로운 하수인들을 준비했습니다. 좋습니다.
가자 제발.
더 좋은 하수인들을 데리고 와보죠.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근데 여따 안 써도 돼요 사실. 얘가 업하면은 업하면 일단 안 써보고 일단 쓰지 말아보자 그러면. 근데 아무래도 얘를 가져올 것 같아서 너무 불안한데요. 아니 진짜 개 불안해가지고 진짜 여따 안 써도 돼 그러면은. 오케이, 안 쓸게요. 안 쓰는 게 나은 것 같아. 어차피 얘가 업 안 했으면 지고 이따가 가져오는 것보단 차라리 다음 삼성 상점에서 그 삼성 나가를 세 개를 뽑는 게 낫지.
아직 역전할 수 있어요.
아주 좋아. 야, 방금 상점보단 훨씬 낫다.
괜찮아요. 누구든 시행착오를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근데 왜 항상 이렇게 쓰레기만 가져올까? 솔직히 둘 중 하나 가져오는 걸 기대했는데 에라이.
가장 강한 하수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열심히 싸울 거예요.
두렵지 않다. 지환 빼고.
다른 분들한텐 비밀이고요.
복수해다오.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 나왔다. 개사기 나가. 이건 그냥 업해서 이거 사면 되겠지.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를 빌게요.
여기꾼 세 개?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녹지창. 어... 녹지창 괜찮긴 한데 당장에 얘가 있더라도 괜찮아서 은근 뭘 한번 쳐볼까? 어... 음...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뭔 아까보다 좀 별론데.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일단 롤 한번 칠 수 있죠. 리븐? 야, 이거 좋다. 괜찮은데? 이 친구는 뭔데 벌써 죽으려고 하냐? 아, 근데 이런 애가 제일 무섭긴 하거든요. 당연히 영능을 쉬지 않고 눌렀기 때문에 개처맞은 거일 텐데, 그러면 이제 쓸 때가 됐단 말이지. 하필 그게 처음에 맞는 게 나라면 아, 안 되는데.
아주 잘하고 계십니다요.
근데 다행히 맞을, 아이고, 설마. 아이고 미친놈아. 야, 비겼다. 그래도 다행입니다. 다행.
돌아오셨군요. 아주 좋습니다. 황금 하수인을 얻으실 수 있겠군요.
오, 전생도 필요 없을 텐데 이러면.
대안이 함께하길.
댐.
계속 흔들어.
있을 거예요.
아니 무슨 폭파범을 써 이 미친놈아. 야, 첨부도 필요 없겠다 이거. 첨부 개많이 가져오네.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연주가 초상화. 어? 잠깐만. 야, 이거 손패 꽉 찼다고 안 가져오는 거 아니겠지? 그치, 가져와야지. 나 안 가져오는 줄 알고 식겁했네 진짜. 씨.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하수인을 고용하는 게 좋겠군요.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이걸로 과연 될란지 모르겠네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황금이 나와야 돼 봤을 때 이거는. 아, 황금 아니라 시인이랑 이 황금 만들고, 그리고 뭐 걔 뭐야 허세라이더 뽑아서 그러면 되겠죠. 야, 근데 이걸 다 못 가져오네. 세상에나.
하수인들이 제 몫을 톡톡히 해냈군요.
됐어. 오케이.
지를 땐 질러야 한다는 게 제 지론이죠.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아, 얘를 황금 만들걸. 아, 시인만 생각하고 있었네. 쉣. 근데 시인이 또 먼저긴 하긴 한 게 성장을 좀 그렇게 하려면은 얘도 필요해서. 아, 그럼 천보도 붙이면 안 되는데 생각해보니까 도발까지 붙어있어가지고 이거로 만족하고.
데모눈 같은 게 없나?
미래는 지금이다.
저 하수인이면 힘 좀 쓰겠군요.
신!
없어요.
쉣! 신 마지막에 할라 했는데.
계속 선두에 설 수 있을지 한번 보자고요.
뭐요? 아, 이것도 너무 잘 싸우는데 이러면. 안돼, 너무 잘 싸우면 안돼. 아, 너무 잘 싸운다. 평소에 뒤지게 못 싸우더니만 맨날.
소질이 있으시군요.
어, 이것도 뭐야. 야, 돈이 안 나왔네 이번에는. 기계. 어, 신 나왔다. 아, 근데 황금을 조져야 되는데. 잠깐만. 야, 근데 얘 있긴 하다. 여기서 돈 되는 거 하나만.
없어요.
아씨. 안 될 수도 있음. 그게 무서워. 이분의 일이야 근데.
죽음은 끝이 아니다.
Yes, yes, yes. 좋았어. 내가 특별히 이렇게 해준다.
저라도 그걸 골랐을 거예요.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까비.
조심하세요.
곱배수라고 임마. 개세죠? 야, 이거 황금까지 만들면 진짜 그냥 말 다 했음. 근데 주문 파밍이 안 되네.
소질이 있으시군요.
야, 너무 신나가지고 방금 상점 안 올렸구나. 그럴 수 있지 뭐.
이야, 아주 듬직한 하수인이군요. 저도 그게 별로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에 맞는 골드를 드리죠.
육성에 뽑을 게 없지. 차라리 사성에다 쓰자.
여기 멸자가 올 것이 아니다.
기모지?
오, 도발 바르고. 야, 근데 도발은 무조건 나오나 보네 이거. 나가를 하나 그냥 더 넣어서 맞추는 게.
내가 나올 줄 몰랐지?
근데 그냥 차라리 이거는 좀 약하게 졌으면 좋겠어요. 왜냐면 주문 파밍 지금 안 돼가지고 한 번쯤은 좀 여기다 환생도 바르고 한, 그 탐보도 발라야 돼서.
다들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너 좀 세냐? 하, 내가 너무 세다 근데 이거. 아, 이것도 상대가 안 되네 이거. 여기다가도 도발을 발랐어야 되나? 아니 심지어, 심지어 지금 묘역군 조사가 두 개나 있네.
잘하셨어요. 계속 압박하시죠.
여기다 환생 나이스. 안되겠다, 도발 발라야겠다. 환생은 굳이 기계니까 한번 바르자.
아주 전략적인 선택이군요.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 알겠군요.
깐족의 껍질, 깐족의 껍질.
너 하나 더 안 나오냐? 여섯 번 안에 나올 수 있을까?
이 하수인들 중 하나를 고용해 보세요.
잠깐만. 쉣.
그래서 끝내줘 뭐. 뭐 할 게 없다. 근데 저기 도발도 벗겼어야 했는데.
선두를 달리고 계시군요.
지지.
내가 직접 개조한 바이크다.
야, 허세 황금이었으면은 진짜 좋았을 텐데. 지지.